날씨가 이제 겨울에 다가온 것 같아요. 새벽쯤 보니까 이제 얼음도 얼더라고요. 여러분들 한 주간 또 살아가실 때에 건강 유임하시고 세상에서 빛의 소금 따뜻한 예수의 향기를 전하시는 우리 모든 로하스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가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만나는 예수님, 오늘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이 능력의 예수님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안타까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비춰질 때가 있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하나님이신 또한 그분이시지만 인간의 몸, 우리와 같은 연약한 몸을 가지신 분이세요. 그래서 식사 때가 되면 배고프시기도 하시고 잠이 잘 때가 있으시는데, 오늘 이제 마가복음 4장 38절 우리가 읽은 앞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식사할 겨를도 없이 확 복음을 전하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건너편으로 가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세요. 그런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우리 말씀을 좀 띄워주세요. 4장 38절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갈릴리 바다 호숫가를 지나가시는데 고물을 베개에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시되 선생님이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까? 풍랑이 이루고 있어요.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하신지 누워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능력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그런 모습을 보기에는 너무나 측은한 모습까지 여겨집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피곤한 몸을 이끌고 굳이 갈릴리 건너편에 있는 데가볼리 지역, 이방인들의 지역에 가셨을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은 이방인들이에요. 때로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인식은 구원은 유대인으로부터, 유대인에게 먼저라는 거였어요. 이방인은 그 다음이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마태복음에는 내가 이스라엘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다라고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왜 굳이 예수님은 이렇게 지방 그 갈릴리를 넘어서 그 이방인 땅에 가셨을까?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한 사람을 치료하시기 위하셨다는 거예요. 그 건너편에 누가 있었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빠지는 그 한 사람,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예수님께서 그 지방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그를 치료하시고 고치신 다음에 잠시도 쉬지 못하고 또다시 이 갈릴리 가버나움 지역으로 넘어가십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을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읽었을 때 나온 그 첫 번째 사람인 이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야이로는 딸이 아픕니다. 오랜 투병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회당장은 당시의 마을에 있는 회당의 주인입니다. 그리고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당시에 이 회당은 지금의 교회처럼 곳곳에 있었어요. 거기서 말씀도 가르치고요, 여러 가지 주님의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귀한 곳이었어요. 세네 명 정도, 7명 정도가 거기 회당장들이 있는데 거기 구성하는 회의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그 발 아래 엎드렸다. 당시 문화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당시 예수님은 그 주변 사람들에게, 특별히 바리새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에게 아주 안 좋은 사람이었죠. 어떻게 보면 죽일 것 같이 달려들려고 하는 그런 사람의 대상의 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회당장 야이로는 본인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은 다른 동료들의 눈을 의식해야 되고요, 자신의 위치에서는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당시 종교 지도자들, 세력에 있는 사람들의 시선에 곱지 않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빌미를 제공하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직위를 내놓지 않는 이상 그 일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야이로는 자신의 딸의 아프다는 그것을 보고 오늘 회당장인 야이로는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물론 먼저 예수님께 달려갔던 건 아니에요. 그도 자기 위치가 있고 사람들의 세간의 눈총이 있기 때문에 바로 찾지는 않고 예수님의 행적들을 주요하게 보았던 것이죠. 예수님이 데가볼리로 지나가시고 또 다시 가버나움으로 오는 그 순간을 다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동안 그가 무엇을 했을까요? 위치상 회당장은 어느 정도 고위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도 있고 재물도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자신이 갖고 있는 재물을 통해서 용안이안을 또 찾아보고 딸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아마 안 해본 것들이 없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딸이 아프면, 자식이 아프면 부모의 입장에서 어떻게든 낫게 하고 싶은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만약에 그 딸이 아픈 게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지라고 하는 게 부모의 심정일 것입니다. 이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봤지만 세상의 용안의원, 여러 가지 부와 재물을 통해서도 딸의 병세는 호전되지 않았어요. 결국 그가 택할 수 있는 것은 마지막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밖에 그에게 남은 게 없었어요. 그래서 지위, 그런 세간의 눈총 아무 상관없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딸을 살려달라 오늘 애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야이로는 우리의 모습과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있었지요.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정말 간절하게 주님을 찾을 때 여러분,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오지 않으십니까? 이 야이로의 모습은 다른 사람이 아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 믿음의 신앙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야이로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은요, 우리가 능력의 한계를 느낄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때에 예수님을 찾아야 된다. 그때가 바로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 신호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야이로는 회당장이라고 했습니다. 당시 지역의 유지입니다. 권세도 있고 재물도 있어요. 그러나 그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딸 아이, 그 아이의 병 앞에서는 그는 능력의 한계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돈이 딸을 병을 고치지 못하였고 권세가 딸을 치료할 수 없음을 알고 있기에 그가 지금까지 자랑스럽게 여겼던, 가지고 있던 권세, 재물, 명성도 딸아이 앞에는 전혀 소용이 없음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가 그래서 자존심, 체면, 동료들의 비난을 무릅쓰고 예수님 팔 앞에 엎드린 것은 이렇게 자기에게 한계가 있음을, 능력에 주어진 한계가 있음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신이 능력이 있으면요, 다른 사람들을 찾아가지 않아요. 아쉬운 소리 하지 않다는 것이죠. 문제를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때는요, 하나님도 찾지 않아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에게도 한계가 찾아왔다는 거죠. 우리에게도 그런 한계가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야이로는 그때 비로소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 예수님은 어떻게 그 회당장을 바라보셨을까요? 주변에서는 얘기했을 거예요. 아우, 예수님, 저 사람 나쁜 사람입니다. 저 사람은 많은 부와 재물을 착복한 사람입니다. 아마 그런 얘기도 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 저런 사람은 그냥 아프도록 놔둬야 돼요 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그 안타까운 부름을, 그 회당장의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만 가시면 딸의 병이 나을 거라는 그 믿음을 예수님은 깊이 보셨기 때문에 그를 만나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5장에서 두 가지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믿음의 사건을 보게 되는데, 우리가 먼저 봐왔던 22절에서 23절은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입니다. 발 아래 엎드려 간구하는 모습이죠. 얼마나 예수님이 피곤하셨을까? 우리 점잖은 상황에서 봤을 때 예수님이 편하게 복음을 전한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사람들이 몰려오는 상황에서 배가 고프시고 잠도 못 주무시고 기도하시고 그러셨어요. 그런 상황에서 딱 봐도 예수님의 피곤한 기력이 역력한데 그날 이 야이로는 예수님의 그 피곤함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께 달려들어가 예수님, 내 딸을 좀 고쳐달라고 그렇게 체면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주님께 사정하고 있죠. 두 번째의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야이로의 집을 가다가 만난 여인이었어요.
이 여인은 무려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였다가 그 많은 의원들을 찾아갔지만 아무 효험도 없고 돈도 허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질병도 이 질병이 떳떳하게 다른 사람들 앞에 오픈할 수 있는 병도 아니었어요. 당시 혈루증은 좀 감추고 싶은 질병이었어요. 왜냐하면 나병과 같은 처리를 받았기 때문이거든요. 이 혈루증은 이 피를 쏟는 병이기 때문에 그 당시 피라는 것은 부정한 것, 이 피가 유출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율법에서 제명된 사람이에요. 그들 만져도 안 되고 가까이에서도 안 돼요. 그래서 가족은 그를 격리시켜야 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버려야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 아무에게도 이렇게 말할 수 없는 이 병, 그러나 주위에 고칠 수 있다, 고칠 수 있다 소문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돈도 허비하고 많은 고생을 다해서 이 병을 치료하려고 했지만 돌아오는 소식은 더 중요해진 자신의 몸이었어요. 여러분, 이 여인에게 온 혈루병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겪는 또한 혈루병과 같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육체적인 질병의 혈루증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계속 건강이 새어나가는 것, 몸이 아프고 고달프고 그런데 뚜렷한 병명이 없대요. 병원을 가도요, 그냥 신경성이니 스트레스성이니, 예를 들어서 신경성 위장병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그런 것들이요. 그런데 또 이런 것들이 또 있는가 하면은 재물의 혈루증도 있다는 거예요. 모르게 계속 물질이 새어나가는 거예요. 사업이 안 되는 것도 아닌데, 그런데 쌓아지는 것은 없고 생활의 여유가 없으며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아지는 우리의 이런 물질 빈현 형상이 바로 물질의 혈루증입니다. 또 세 번째는 더 큰 혈루증이 있는데 바로 신앙의 혈루증이라는 것이에요. 이상하게 점점 은혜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옛날에 들으면은 그 은혜로서 일주일을 잘 살아갈 수 있었는데 어느 순간 그 말씀이 이제는 감동이 없고 생활의 기쁨도 없고 봉사하는 마음도 사그러지는 그런 자신도 모르는 이 은혜의 혈루증에 우리는 걸렸다는 것이죠. 문제는 무엇이냐? 이런 증상은 어떤 한계의 수치에 이를 때까지는 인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점점점 빠져가서 뒤늦게 증상이 발견되어졌을 때는 해결책이 없는 파멸에 이르는 이런 안타까운 심각성에 빠져있는 이 혈루증이 우리 삶 가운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빨리 심각성을 깨닫고 돌이켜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여인은 머물지 않았어요. 이 혈루증 여인은 그 문제의 심각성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너무나 오랫동안 고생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는 최후의 방법으로 그 지푸라기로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을 찾아갔다는 것이죠. 차마 부끄러운 병이기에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여인은 조용히 예수님 뒤에 가서 옷자락만 만졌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아, 이것이 무슨 믿음일까라고 하지만 우리가 전혀 다른 사람의 두 사람의 믿음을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먼저 나오는 회당장의 야이로는 이는 피곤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간구하고 있었어요. 회당장의 지위고 체면이고 주변의 시선, 핀잔 들어도 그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께 달려가는 적극적인, 예수님께 나아가면 딸이 나을 거라는 이 믿음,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믿음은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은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 뒤에 와서 옷자락을 만졌을 뿐이지만 그는 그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낫겠다라는 이 믿음을 갖고 터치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쁘고 힘든 예수님을 귀찮게 해드리는 이것 또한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표현의 방법은 다르지만 믿음의 본질은 같다라는 거예요. 부산하게 막 떠들면서 이 회당장처럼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과 조용히 예수님 옷자락에 손만 댔던 그 믿음, 두 가지의 공동체의 믿음은 오직 예수님께 나아가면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그 믿음의 자세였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힘들고 곤고할 때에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방법은 괜찮습니다. 때로는 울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조용히 깊은 묵상 가운데에 주님과의 교제를 하시기 바랍니다. 뭐 어떤 방법이든 믿음의 기도를 드리셔서 주님께 나아가는 그 믿음으로 여러분들 문제를 해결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손길은 죽은 자도 일으키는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회당장을 따라가다가 혈루증 앓는 여인들을 고쳤습니다. 그런데 회당장 집에서 소식이 들려옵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그러니 선생님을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십시오. 야이로는 희망을 갖고 예수님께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결과는 무엇이에요? 딸이 죽었다라는 겁니다. 희망, 소망 다 무너졌습니다. 아직 숨이 붙어 있으면 뭐라도 하겠는데 숨이 떠나갔다, 숨을 쉬지 않고 죽었다라는 것은 이미 절망, 희망을 모두 버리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야이로도 알았을 거예요. 예수님이 위대하신 분이고 치료하시는 분이시지만 죽음 앞에는 어쩔 수 없을 거야. 그래서 예수님도 능력에 한계가 있을 거라고 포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그냥 그것은 그 사람들의 생각이고 우리들의 얄팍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절망에 빠져서 소망이 무너진 야이로에게 오늘 예수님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에게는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님은 하나님 그분이시라는 겁니다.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이로에게 담대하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은 야이로, 절망에 빠진 소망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인간의 능력의 한계를 부딪혔을 때에 예수님이 일어나셨습니다. 아버지의 역할이 다 끝나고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잖아요. 야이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일하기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회당장 집으로 가실 때 믿음 없는 사람들을 대동하지 않으셨어요. 다 물리치시고 베드로, 요한, 야고보만 데리고 가셨어요. 그리고 회당장 집에서도 구경하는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만 의지하고 또한 믿는 부모들만 데리고 예수님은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지금도 예수님은 호기심으로 바라보는 구경꾼들, 예배에 나와 자리 현장에 나와 있지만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는 그 감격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분위기만 따라서 예배드리는 그런 구경꾼들에게는 하나님은 절대 위대한 일을 일으켜 나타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서만 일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으십니까? 현재 진행 중이십니까? 예수님 앞에 믿고 나와 맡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믿기만 하라. 그 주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을 반드시 도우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 말씀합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비웃습니다. 사람들이 무슨 말이냐, 코에 호흡이 멈췄는데 죽었지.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여러분, 자는 사람과 죽은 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1장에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예수님이 동일한 말씀을 하셨거든요. 요한복음 11장 11절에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사람들 다 죽었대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어요. 이미 몸에서 시체에서 썩은 냄새가 난다라고 다 인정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그는 죽었어요. 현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잔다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죽은 사람과 잔 사람의 차이는 죽은 사람은 흔들어 깨워도 깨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는 사람은 흔들면은 깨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차이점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볼 때 저 사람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주님이 보시기에 죽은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보시기에 살았다라고 하지만 우리 눈에는 저 사람 죽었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보실 때에는 분명히 그 아이는 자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선 그 아이에게 말씀하고 사람들에게 말씀합니다. 달리다굼. 이 말은 아람어로 소녀야 일어나라.
여러분, 이 말은 아람어로서 당시에 부모님이 아침에 자녀를 깨울 때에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하는 소리입니다. 달리다굼 얘야 일어나라 라는 그 말씀. 근데 예수님은 그 말씀에 한 가지를 더 첨가시켰어요. 그것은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냥 평범하게 자는 아이를 깨우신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는 죽은 자로 보이는 아이지만 이제 다 끝났어, 절망이야, 희망 없어 라고 하는 그 현실에 다 포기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깨우셨다는 것이죠. 일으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는 어떻습니까? 일어납니다. 깨어나서 일어나서 부모에게 걸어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자고 계십니까? 죽어 있으십니까? 혹시 잠자고 있는 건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게 아니라 잔다. 여러분들 기도 생활이 멈춰 있다면 여러분 잠을 자는 겁니다. 봉사의 순간에 감격이 멈춰 있다면 여전히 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오기를 꺼려하고 있다면, 예배를 드려도 감격이 없고 그저 그냥 출석하는 그 정도만 하는 신앙생활은 여러분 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눈은 뜨고 있지만 그 사람은 자고 있다라는 예수님의 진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명령하시는 거예요. 달리다굼 성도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영민아 일어나라 라고 오늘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주님이 말씀하시죠. 이 소녀가 갑자기 죽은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누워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한동안 먹지 못해 기력이 없음을 보여주는데 아이가 살아나자 부모가 너무 기쁜 나머지 이 아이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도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아셨어요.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잤기 때문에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음식이 필요하고 그것을 주도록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이렇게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력을 회복하여 먹어서 사람 구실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 앞에 잘 나오셨습니다. 주님은 혈루증 12년 동안 앓았던 그 여인을 고치셨던 능력의 주님입니다. 죽었다고 판단되었던, 사람들 눈에는 판단되었던 야이로의 딸을 예수님은 깨우셔서 일으켜 살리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런 능력의 달리다굼의 역사를 경험해 본 사람들 아니십니까? 작게나마 크게나마 여러분들 그런 잠에서 깨어난 은혜가 있다면 그 다음은 무엇을 하라는 겁니까? 여러분, 신앙의 눈을 뜨었고 은혜의 눈을 뜨고 봉사의 눈을 뜨었다면 여러분 거기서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소녀에게 음식을 주어서 기력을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의 꼴을, 영적인 그 음식을 우리에게 섭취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달리다굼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자녀와 삶터에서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기적으로만 멈추지 마시고 그 주님의 말씀의 꼴을 계속 공급받으셔서 그 기적의 날마다 일상화되고 그 능력의 간증자들이 되어셔서 아직도 저 세상 가운데에, 아니 우리가 함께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여전히 자고 있다면, 아니 내 심령 가운데 내 자녀들이 자고 있다면은 달리다굼 하나님의 그 역사가 우리 가정과 우리 주변에게도 일어나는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로하스 모든 성도님들 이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죽은 자처럼 무너지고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소망이시기에 주님께 나아가면 반드시 해결받을 수 있기에 주님을 찾아 이 성전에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지요. 우리의 아픔을 아시지요. 주님, 말씀해 주시옵소서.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셨던 그 말씀, 오늘 나의 말씀으로 나의 삶에 능력 있는 주님의 말씀으로 재현되어지는 이 한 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